가끔 그런 얘기하고 싶잖아요. 줄 서!
음.
이렇게 얘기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.
네네. 네.
그럼 어떻게 표현할까요?
排队。
아, 그럼 조금 네 가지가 없어 보이는데 어, 공손한 표현 있잖아요. 그럼 어떻게 하면 좋아요?
请排队。
请排队 이렇게. 아, 请 뭐뭐에 주세요를 붙이면 되겠구나.
음. 对呀。
지난번에 请 라고 배웠던 거랑 비슷한 표현이네요.
对呀。
아, 그러면 조금 더 공손하게 여러분 줄 서주세요 라고 표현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大家请排队。
우리 따라 해봐요. 이렇게. 원어민 선생님을 따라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?
大家请排队。
조금만 더 빠르게.
大家请排队。
원어민처럼 빠르게.
大家请排队。
끝.